Hi, teachers from all around the world. I'm Teacher Esther. How can I start my testimonial? Okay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Teacher Esther입니다. 어, 갑자기 한국말을 잘해서 너무 놀랬죠? <laughs> 어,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. 제가 첫째 아이 이십일 년생, 둘째 아이 이십이 년생을 출산 후 어, 와이엘 테솔이라는 것을 도전하게 되었어요. 사실 저에게는 그때 당시에 엄청난 도전이었고요. 아이들, 어린 아이 두 명을 이제 가정보육을 하면서 음, 내가 지금 긴 회사 생활 끝에 새로운 것을 도전한다는 것 또한 저에게는 엄청난 어, 챌린지였고, 이것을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골이 사실은 크게 없었어요. 그냥 이걸 시작함으로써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영어 스킬을 어떻게 하면 좀 더 접목시킬 수 있을까 하다가 어, 대표님과 통화를 하게 되었고, 어, 그것을 통해서 와이엘 테솔을, 와이엘 테솔 코스를 이제 택하면서 좀 더 챌린지하게 구체적으로 챌린지할 항목들이 생기더라고요. 어, 여러분들도 많이 고민하고 계시고 사실 엄청난 성공적인 사례들만 주변에 많이 이제 들을 수도 있으실 거예요. 뭐 공부방을 차렸다던가 학원을 크게 되었다던가. 근데 사실 지금 in progress라는 진행, 현재 진행 중이라는 것도 저는 이제 리뷰로 찍고 싶더라고요. 저는 지금 현재 와이엘 테솔을 취득한 후 아이들을 이제 가정보육에서 벗어나 어린이집으로 보내고, 지금 현재 저는 어, 방문 수업도 하고 있고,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이제 원서 리딩이라는 어, 일 대일 방문 수업도 제가 개별적으로 또 하고 있고, 또 문화센터도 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와이엘 코스, 와이엘 테솔 코스를 짜면서 어, 혹은 찍으면서 오프라인이랑 오프라인에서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도 하실 거예요. 하지만 어, 이걸 통해서 온라인으로서 할 수 있는 저희의 큰 장점은 어, 대표님과 더 일 대일 혹은 선생님들과의 더 일 대일적인 코멘트도 받고 피드백을 받으면서, 저는 그런 피드백을 받을 때 그냥 지나치지 않고 한 번 더 영상, 두 번, 세 번 영상을 찍으면서 다시 괴롭혔거든요. 사실 한 번 더 봐달라, 한 번 더 피드백이 있으신가 이렇게 계속 물었던 것 같아요.